안녕하세요. 멸치랑 콩이랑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에 어, 하단에 노지에 심어져 있는 조금 특별한 아이들 몇 아이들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. 이 아이는 꽃이 피지 않은 상태에서 노지 월동이 된다고 해서 데려온 아이인데 어, 이렇게 이제 노지에다 심어 놓고 나니까 꽃을 맺고 꽃이 피기 시작했거든요. 여기에서 꽃이 피기 시작한 지가 한 한 달 가까이 됩니다. 이 이름이 다이시아, 다이시아. 꽃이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. 지금 비가 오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렇게 땅에 많이 떨어져가 있죠. 음, 떨어진 아이 한번 보세요. 너무 예뻐요. 어, 벌레잡이 제비꽃처럼 생겨가지고 다 이 꽃을, 이 꽃이 흔하지가 않은가 봐요. 오는 사람마다 이게 음, 무슨 꽃이에요 뭐, 뭐 이렇게 물어보는데 처음, 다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정말 예쁩니다. 이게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다 하는데 음, 어떻게 그렇게 될지 제가 이제 처음 키워 보니까 일단은 이런 아이가 있어서 소개해 봅니다. 이 아이는 다 아실, 아시, 아실 거예요. 이 이끼용담. 이 꽃도 계속 피고 지고 참 예쁘죠. 땅에 깔려서 이제 이렇게 번지면서 이, 이게 계속 꽃을 피우고 그러더라고요. 이 아이는 무늬 후룩스거든요. 무늬 후룩스. 이 아이도 이렇게 잎이 여리여리 여리잖아요. 그래도 겨울에도 이 아이가 어, 뿌리로 월동이 되는 게 아니고 이 모습으로 월동이 되더라고요. 어, 옆에 집에 이걸 그냥 화원에 꽃을 사니까 주더라고 심어놨는데, 아, 그게 월동이 그렇게 그 이 모습으로 월동이 되더라면서 너무 기특한 아이라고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화원에 가서 이걸 사다가 여기 심어 놨습니다. 근데 꽃은 어, 이게 한철 꽃이랍니다. 이게 계속 피고 지고 하는 게 아니고, 그렇지만은 예쁘지 않습니까? 예쁘죠?
무늬후룩스, 하, 향기 후룩스도 있고 가는 잎 후룩스도 있고 이 종류가 많더라고요. 무늬 후룩스입니다. 이건. 이 아이는 차가후룩스입니다. 차가후룩스. 또 꽃잔디처럼 생기긴 했는데 이게 이제 그 포인트로 하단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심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심었는데 꽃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? 너무 예쁘죠? 차가후룩스. 이 꽃 보세요. 보라색 꽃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? 이 꽃 이름은 쉴라. 쉴라 노지 월동도 잘 되고 얘가 강하다 그래서 제가 사서 심었거든요. 쉴라입니다. 쉴라. 이 아이도 쉴라처럼 생겼죠. 쉴라처럼 생겼는데 쉴라는 아니고 얘는 치오노독사. 치오노독사. 이게 꽃이 올라오죠. 꽃이 좀 틀립니다. 제 눈에는 비슷한 것 같는데, 어, 비슷한 것 같는데 아니, 아니라 틀린 거라고 하더라고요. 치오노독사와 쉴라가 같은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잎도 비슷하고 꽃도 비슷한데, 아, 한번 여러분들 찾아보세요. 저는 아니라고 그렇게 화원 사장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. 그래도 노지 월동이 잘 된다 해서 이렇게 사서 이제 그 노지에다 심었습니다. 저는 제가 한번 키워볼게요. 나중 같은 종인지 아닌지도 한번 보고. 이 아이 한번 보세요. 이 아이는 제가 작년에 사서 밭에다 심어 놨었거든요. 밭에다 심어 놨다가 제가 올해 이제 이렇게 화단에다가 옮겨 심었어요. 그때 옮겨 심을 때 이 꽃, 어, 봉오리가 맺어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 이렇게 피고 지고 합니다. 하는데 이름이 뭐냐면 프놈페시아, 프놈페시아.
이 꽃이 제가 그 영상으로 보니까 예뻐서 제가 이제 사다 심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꽃을 계속 봉오리를 맺고 올라가면서 층층이로 맺으면서 피고 지고 합니다. 이 꽃도 예쁘네요. 이제 그 옮겨 심어서 몸살을 심하게 하더니 지금 완전히 잘 잡았습니다. 이렇게 파랗게 싱싱하게 이제 이렇게 새순도 나고 꽃대도 계속 올라오고 그러네요. 프놈페시아. 이 꽃 예쁘죠? 색상이 조금 틀립니다. 이거는 분홍, 이거는 빨강. 우리 옛날에 어릴 때 그 당국화라는 게 있었. 당국화, 집집마다 있던 꽃 당국화. 그 꽃을 많이 닮았죠. 이게 무슨 꽃이냐고 물었더니 과꽃이랍니다. 과꽃. 근데 옛날에 본 과꽃하고는 요즘은 그 개량을 많이 하기 때문에 엄청 예뻐진 것 같아요. 과꽃. 이거 저는 노지에다가 사서 심었는데 이거 화분에다 심어서 베란다에서도 키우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꽃도 계속 이렇게 꽃을 맺습니다. 그리고 잎 사이사이마다 가지가 나서 꽃을 많이 피워줄 것 같아요. 과꽃 너무 예쁘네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